어제 발생한 새한은행 플러튼 지점에서의 무장은행 강도 사건의 범행 동기가 과거 한미은행 가든그로브 지점의 개인 금고에서 기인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제 총상을 입고 체포된 김명재 씨는 지난 2006년 3월에 개설한 safety box에 현금 24만 달러가 증발했다며 수년 동안 불만을 제기해왔습니다. 즉 은행 직원들이 훔쳐갔다는 주장입니다.
키 하나로 키를 잠그지 않으시면 키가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이 키를 가져오셔가지고 그때 그거를 깜빡 잊고 열고 갔다라는 말씀은 그거는 성립이 되지가 않습니다. 사실 저희는 알 수도 없었고 그게 뭐 24만 불이 됐든 1불이 됐든 그건 알 수가 없었던 겁니다.
특히 김 씨가 개설한 개인용 은행 금고는 매우 작은 크기로 현금 24만 달러를 넣기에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며 김 씨의 주장대로 100달러짜리뿐 아니라 50달러와 20달러 등 다양한 종류의 지폐를 넣었다면 공간은 더 부족하다는 것이 한미은행 측의 주장입니다.
키는 그 손님 한 분에게만 이슈가 됩니다. 일단은 A라는 사람이 키를 가지고 계셨으면 B라는 사람한테 이슈가 다음번에 그 넘버가 이슈가 된다 해도 저희는 키를 다 바꿔요. 안에 있는 내용에서 저희가 손님을 vault 안에 그 safety box 있는 area에 절대 혼자 두질 않습니다. 박스를 들고 나와서 separate된 공간에 손님을 넣어드려요.
한미은행 측은 오늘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고 본점에 설치된 safety deposit box들을 이례적으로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한미은행 측은 고객의 열쇠와 지점에서 보유한 키를 가지고 직접 시연을 보였으며 자신들이 금고문을 잠그지 않고 갔기 때문에 누군가 직원 가운데 한 명이 그 현금에 손을 댔다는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다시 그 procedure 절차를 한번 다시 저희들이 리뷰를 할 겁니다. 리뷰를 해서 사람들에게 다시 또 철저히 트레이닝을 하고 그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혹시 손님에게 의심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다시 한번 철저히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우리가 재정비를 할 겁니다.
한편 어깨에 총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된 김 씨는 평소 미셸 건 지점장과 같은 학교 학부형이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 병원에 있는 김 씨는 경찰 살해 기도와 납치 그리고 강도 혐의가 책정됐으나 연방 검찰이 기소할지 아니면 오렌지 카운티 검찰이 담당할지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새한은행 플러튼 지점은 오늘 문을 닫았으며 다음 주 월요일 정상 영업을 재개할 방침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